산에만 가면 좋을게. 이것도 밑에 좀 깊이야. 요즘에.
비만 안 왔으면 좋겠구만.
그렇게 말이야. 이렇게 왔으면. 요 진짜
저 귀사가 보이고,
말이 되네.
여기 귀사가 보이고, 여기 효순사, 청룡 쪽에 효순사, 백호 쪽에 효순사. 그러면은 횡작이구만.
횡작인데.
횡작인데 지금 여기가 옹조사 겸 효순사구만.
예. 좀 똘똘하고 그죠? 15m. 여기 정도 보이고. 교수님, 여기 있으면 일로도 하나 갔다는 거 아닙니까?
여기가 아니고 그게 옹조사라니까 일치하고 이렇게.
이거요?
예. 이 묘가 증조묘가 맞는가 봐요. 해자 정향의 와판에 이렇게 횡대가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자연적으로. 그래야지 와가 되는 거예요.
교수님, 요것이 횡대인가요?
예. 여기 천연적으로 지금 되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까 거기서도 이재명인 거기도 그래서 제가 물어보는 이유가 원래 그러냐, 그러니까 원래 그런다 그랬잖아요.
예, 횡대가 맞아.
이것이 지금 시영지묘구만.
예. 시영, 시영.
아, 이분이 증조고 이분이 할아버지인가?
예.
이 묘가 뭐 생모란 말이 있더라고요.
아, 예.
이철우 경북도지사의 증조부묘가 되겠습니다. 와열의 전형적인 거로 뒤 효순사가 있고 귀사가 있고 낙사가 있고 옹조사가 있어서 이리 맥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선으로 용이 오는데 지금 배꼽 쪽이 지금 좀 높죠. 그래야지 이쪽은 맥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와의 혈증은 와의 횡대라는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밑에 있는 묘가 이철우 경북도지사의 생모라고 하는 설이 있습니다. 그 자리는 <laughs> 그저 그런 것 같고 증조부묘가 정의를 같습니다. 그런 경우 잘못 쓰면 절손된다. 여기다 잘 쓰면 절손된다.
그러니까 저 안산도 좋고 <laughs> 맥이 이래 내려.
지금 낙산이 지금 딱 뒤에 멋있게 딱 받치고 있는데,
예, 멋있어요. 예. 이야, 완전히 교과서다 여기는. 옹조사도 있고
효순사가 좌우에 딱 받치고, 탱조도 귀사도 제대로 받치고 있고,
기사도 멋지게 있고. 예. 우리
그러니까 된 자리들은 이렇게,
수강생들 여기 오면 공부 제대로 하겠다.
그러니까 여기는 하나의 교과서적인 횡작으로 된데, 예, 교과서적인 거네요.
예, 전형적인. 네. 와, 이 책대로 나오네 여기는.
좋네. 좋네, 좋아.
옹조사도 그대로 있고, 그지?
그러니까요.
예. 옹조사 좀 제대로 보네.
이 묘는 이철우 경북도지사의 증조부묘입니다. 용이 자손으로 행도할 때는 백호 쪽보다는 청룡 쪽이 더 높아야 되고, 특히 뒤에 여기는 횡작의 교과서적인 자리로서 뒤에가 귀사가 있어야 되고 효순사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낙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옹조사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모든 것이 다 구비가 된 완벽한 자리라고 볼 수 있고, 특히 와혈의 혈증은 횡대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도 바로 존재하는 곳입니다. 이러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질 좋은 영상을 제작하고 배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지금은 비록 도움이 되지 않지만 미래에, 먼 미래에 있어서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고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